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 통일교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대선을 닷새 앞두고 국민의힘 핵심 관계자들을 만나 정치 후원금을 집중 전달하며 교단의 민원에 대한 청탁을 넣었다는 정황이 확인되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. 국민의힘 시도당 위원장 열일곱 명 중 열네 명이 쪼개기식 후-, 정치 후원금을 받았다는 의혹이 김건희 통-, 특검을 통해 드러났다는 것입니다. 잠시 화면을 보시겠습니다. 싹 다 특검 수사 대상에 포함시켜 철저하게 수사해야 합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나경원 의원님은 천정궁에 갔습니까? 안 갔습니까? 국민들은 궁금합니다. 나경원 의원도 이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특검 대상에 포함시켜야 하지 않을까요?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천정궁 건축 인허가 과정에서 가평군의 특혜 의혹이 있다는 것도 지금 불거지고 있습니다. 역시 특검 대상에 포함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. 국민의힘이 벌써부터 학업에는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. 통일교 특검법을 패스트트랙 하자며 패스트트랙을 운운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근데 패스트트랙은 사실상 슬로우 트랙입니다. 국회법상 최장 삼백삼십 일까지 법안 처리를 지연시킬 수 있는 꼼수 전략일 수 있습니다. 무의미한 잔꾀는 통하지 않을 것입니다. 통일교 특검 좌고우면하지 말고 즉각 실시합시다.